부정의 금식과 믿음의 만찬 그리고 감사의 축제를 위한 30일 믿음의 선포 및 153 감사 시간 10일차 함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 기도 제목 하루에 5분 세 가지 감사 적어 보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평안하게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하는 시간을 저는 가졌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기 시작할 때 우리의 인생의 축제를 주관하시는 분, 우리의 인생의 잔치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10일차 우리 믿음의 선포 함께 나누겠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확신, 우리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자굴의 위협도 그의 경건한 습관을 멈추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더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들에 초점을 맞추며 자신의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말라기 선지자는 그 시대의 사람들이 남은 음식들을 여호와께 드린다고 꾸짖었죠. 다니엘과 달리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은 여호와를 기뻐하기보다는 여호와를 섬기는 것을 짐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함과 미래에 대한 강렬한 비전, 이 두 가지가 우리의 마음에 타협할 수 없는 뜨거운 믿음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없이 행하는 우리의 모든 행동은 남은 음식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격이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다음과 같은 면에서 진전시켜 봅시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예배와 친교, 봉사하기, 재정적인 기부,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 가정의 우선권을 두기, 신뢰할 만한 관계를 갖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과 다른 사람의 삶을 만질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리기 등등 이러한 면에서 우리의 믿음을 진전시켜 봅시다. 다니엘과 같이 당신은 타협할 수 없는 영적인 확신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과 같이 남은 음식 전쟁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당신의 남은 생애 가운데 첫 날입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그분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당신의 스케줄을 운영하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여하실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네 가지 믿음의 선포할 텐데요. 첫 번째는 나는 하나님께 내 삶의 가장 귀한 것을 첫 번째로 드리며 주님께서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심을 선포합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나는 내 삶과 시간을 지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 나를 드리도록 하는 비전으로 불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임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며 다스리시며 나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심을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있는 선포 조항 1, 2, 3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선포 조항 1 그리고 2 그리고 3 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하셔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뒷장에 있는 믿음의 선포 기도를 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이 믿음의 선포 및 153 감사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선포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늘 제 안에 계심으로 저는 행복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고백합니다. 저를 다스려 주소서. 오늘도 제 배우자와 자녀와 이웃들과 환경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고 감사하며 소망하며 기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내 마음속 우울함, 판단, 분노, 미움, 교만, 게으름, 음란, 악한 생각, 거짓말, 비방, 질투, 어리석음, 두려움, 증오, 불친절함, 무가치함, 가난함, 걱정, 중독, 폭력, 묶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나와 우리 가정의 역사하는 어둠의 권세들, 가난, 질병, 저주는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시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승리의 삶을 오늘도 사시며 주님의 다스림 속에 세상을 다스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